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뜻하신 바 있어 우리에게 오늘 하루도 새 생명 주시고 새 호흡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전에 나와 간구하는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의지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를 붙들고 나아왔사오니 간구하는 모든 지체들 마음 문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합니다. 영의 귀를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눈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입을 벌려 기도할 때마다 간구하는 제목 하나하나 하나님 그 상황과 형편은 어떠할지라도 모두 기도로 응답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셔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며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네, 오늘 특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절대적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눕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어, 기도하지 않은 분은 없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모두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어, 알고 가야 됩니다. 기도에 응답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문제가 무엇이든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겪는 문제는요, 모두 상대적입니다. 사실 그 범주는 몇 가지 안 돼요. 범주는. 기도 제목 다 받아보면 다 비슷비슷한 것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이 느끼는 그 정도는 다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겪는 문제들은 모두 다 상대적일 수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의 문제는 다양하지만 답은 알고 있는 것입니다. 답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답입니다. 믿으십니까? 기도가 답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의 문제는 다양하지만 답은 오직 하나, 주님이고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대적인 문제 가운데 우리가 이 상대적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절대적인 것을 붙잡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풀리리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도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표 옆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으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믿으십니까? 한 다섯 구절을 제가 지금 말씀을 봉독했는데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무엇이든지.
이런 거를 맞추는 사람은 일단 아이큐가 한 백삼십 이상이라고 봐야 됩니다. 예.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어디에 있는 말씀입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문제가 무엇이든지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주님은, 하나님은 문제보다 크십니다. 여러분들의 문제가 아무리 크다고 해도 하나님이 더 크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무엇이든지 우리는 습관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절대적인 것입니다. 절대적 능력이 기도로부터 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요, 감람산이 나오니까 신약 내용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루살렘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근처에 이 올리브산이 있습니다. 감람산이라고 있는데 지금 다윗이 이 산길로 올라가며 도망을 가는 것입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여러분, 지금 다윗이 왕인데 왕의 모습에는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궁전 뒷산에 있는 감람산 길로 지금 올라갑니다. 머리를 가리고 갑니다. 맨발로 갑니다. 울며 갑니다. 따라가는 사람들조차도 머리를 풀고 울며 가는 것입니다. 좋은 일로 가겠습니까? 도망치는 것입니다. 이게 그냥 도망치는 게 아닙니다. 나라에 반란이 일어났는데요. 그 반란의 주인공이 자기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지금 나선 것입니다. 백주대낮에 아버지의 처첩들을 강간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궁전에서 쫓겨났습니다. 아무런 해결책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소식이 들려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아히도벨이 누군지 아십니까? 다윗 옆에 있었던 책사 중에 책사예요. 똑똑한 사람입니다. 책략이 그의 머릿속에서 나오면 백전백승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사람이 압살롬과 함께 다윗을 배반하고 배, 지금 반란을 일으켰을까요? 아히도벨은 우리아의 아내라고 하는 그 밧세바의 할아버지입니다. 자기 손녀딸과 다윗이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사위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버젓이 손녀딸을 왕궁으로 들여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 꼴보기 싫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 다윗은 쳐도 몇 번을 쳤을 것이라고 하는 자기 나름의 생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압살롬과 함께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다윗은요, 이제 더 이상 할 것이 없습니다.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자기의 오른팔과 같은 그 책사가 지금 내 아들과 함께 반란을 일으켰으면 지금 나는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들에게도 배신당한 것도 억울한데 이제는 친구이자 최고로 믿었던 그 책사에게도 배신당했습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머리를 풀고 맨발로 울면서 산을 올라갑니다. 인간적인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다윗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살면서 이런 문제들 겪어보지 않았습니까? 재정의 문제, 여러분, 저도 겪어봤습니다. 이 다른 나라에서 산다는 게요, 정말 힘든 게 어디 가서 돈 하나 뿔 돈, 뿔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너무 힘이 드는데 누구에게 말할 데가 없는 게 이 해외, 해외의 이민살이 아닙니까? 건강의 문제로 여러분 고통을 안 당해봤으면 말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건강으로 힘들어 보니까요, 그것도 참 다른 사람들은 야, 그런 문제 가지고 왜 고민하냐 이러는데, 아니 답도 못 주면서 속을 뒤집는 말들을 합니다. 어디가 좀 아프다 그러면 나가서 걸어, 운동해, 회복해야 돼. 아, 말은 그렇게 하지요. 근데 그게 우리 삶에서 그렇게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관계의 문제, 그래, 네가 먼저 가서 화해하고 그렇게 해결하라. 말은 쉽게들 옆에서 훈수를 두는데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다윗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 가운데서는 다윗을 도울 자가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께 피난길에 오르면서 스쳐 지나가듯이 한숨과 같이 말을 하는 게 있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저 아히도벨이 이제 압살롬을 도와서 책략을 낼 텐데 그것이 받아들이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가다가 무릎을 꿇고 기도했겠습니까? 지금 도망가는 피난길인데 가다가 통성기도했겠습니까? 아닙니다. 숨이 헐떡헐떡 찹니다. 감람산을 넘어서 도망을 가야 되니까. 그런데 하나님, 아히도벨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게만 해주세요 하고 그냥 한숨처럼 신음소리처럼 그렇게 말하고 이 산을 넘어간 것입니다. 많이 반복했겠습니까? 아닙니다. 경황이 없습니다. 그저 한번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너무나 간절한 거죠. 이런 기도가 여러분 너무, 너무나 연약하게 했는데 그것이 능력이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조차 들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리기로 작정한 백성이라면 그의 신음소리조차도 하나님은 그저 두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놀라운 일이 나타납니다. 다윗이 기도했는데 압살롬이 이제 그의 사람들과 함께 책략 회의를 합니다. 자, 이제 우리 아버지 다윗이 어느 정도 어느 자리에 도망가 있다는 것을 대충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까 물어보니까 사무엘하 십칠 장에 가서 보니까 제가 그거를 세 가지로만 요약하겠습니다. 아히도벨이 제안합니다. 첫째, 군사 만 이천 명만 출동시켜 주십시오. 특공대만 보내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오늘 밤에 당장 추격해야 됩니다. 세 번째, 다윗 왕만 죽이면 됩니다. 여러분, 그럴듯한 제안입니다. 그런데요, 또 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윗을 돕기로 작정했던 후새라고 하는 사람이 또 의견을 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의견을 냅니까? 똑같이 세 가지 의견을 냅니다. 우리 이스라엘 전군을 출동시켜야 됩니다. 둘째, 전군이 가려면 우린 천천히 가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숫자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저쪽은 지금 숫자가 별로 없으니 우리가 천천히 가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셋째, 이참에 반역을 지금 반역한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다윗을 도와서 끝까지 저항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을 죽여야 됩니다라고 하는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의 작전은 기습작전이었고 후새의 작전은 전면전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후새의 작전에 사람들이 따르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지금 전략적으로 맞는 거는 아히도벨의 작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돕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아히도벨의 계획을 실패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계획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의 마음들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결국 아히도벨은 깨달았습니다. 아, 이 전쟁 실패했다. 그래서 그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목매달아 죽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만지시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발생하는 모든 문제는 상대적입니다. 그러나 문제 해결은 하나님의 기도, 절대적인 기도로 응답된다는 것을 이 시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날마다 요즘 운전을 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확신을 부르는 노래입니다. 된다. 된다. 새벽에 하려니까 좀 힘드는데, 예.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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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천 번을 부르고 다닙니다. 왜? 저도 여러분과 똑같습니다. 될 것 같은데요. 고개 빳빳이 쳐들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만나고 일하고 바쁘다 보면 교회 부흥 까먹습니다. 기도 제목 까먹습니다. 그러다 보면 의심이 들어옵니다. 이 시대에 될까 하는 마음이 저에게도 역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안 됩니다. 머리를 단 한순간도 의심에게 놔둘 수 없다. 노래하는 겁니다. 된다. 된다. 하나님께만 우리의 마음이 가 있으면, 아니 반대로 말해서 하나님의 마음만 우리에게 향해 있으면 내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교회의 문제, 성도들의 문제 해결된다. 믿으십니까? 병든 분들의 그 자녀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기도 제목이 있는 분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노래 부릅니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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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들어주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목사님의 설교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목사님들 너무나 잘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자기가 이제 육십 대 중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이전에 자기가 고등학교, 대학교 다닐 때는 한월산 기도원 이천성 목사님 찾아다녔고, 그 다음에 침례교회 오관성 목사님 찾아다니고, 또 오살리 순복음 기도원 찾아다녔답니다. 그때 목사님들 만나면 목사님들 목소리가 쇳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하도 기도를 많이 하셔서.
그런데 자기 세대만 해도 유학 갔다 온 목사들이 많고요, 나름 똑똑한 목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자기도 기도를 많이 한 목사 중에 하나지만 목이 쇳소리가 안 난답니다. 그 선배 목사님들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젊은 목사들을 보면 너무나 똑똑하답니다. 유학 안 갔다 온 목사가 없답니다. 그런데 목소리들이 너무 쌩쌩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는 말이, 옛날 목사님들은 유학 갔다 온 적 없고 옛날 목사님들은 많이 못 배워서 했던 설교 또 하고 했던 설교 또 하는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오늘날 우리 세대 그리고 우리 후배 목사들의 세대는 기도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십 일 기도를 왜 합니까? 죽은 기도의 불을, 죽어가는 기도의 불꽃을 피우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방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단 하나의 방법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절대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를 시킨 분이 하나님이라면 기도의 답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도회 때, 사십 일 기도회 때 제가 첫 번째 시간에 했던 말입니다. 내 마음의 감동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감동 주셔서 이 자리에 나왔으면 감동 주신 그 하나님이 기도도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매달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여 칠창을 왜 합니까? 기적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대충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주여 칠창 외치고 기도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머리를 쓰지 마세요. 여러분, 이제는 목을 쓰십시오. 여러분, 이제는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시고 기도하십시다. 오늘 특별히 우리 기도할 때 여러분, 이 사십 일 우리가 완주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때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때로는 마음이 곤고해서 신음소리처럼 올려드린 그 기도조차도 하나님 내 인생에서 응답되는 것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에 부흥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이 시대에 세우신 하나님의 작은 교회가 하나님의 그 이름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자녀들의 인생을 놓고 기도할 때 이 자녀들에게 예수의 이름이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예수의 이름이 아니면 우리 자녀들 돌이킬 수 없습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경제적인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 문제는 다양하지만 기도는 예수님께, 하나님께 그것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성으로 기도하십시오. 건강에 문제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특별히 목요일입니다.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의 목회자들이 정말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데 헌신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주여 칠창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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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